영작하기 버튼을 클릭합니다. 그런 다음 Next 버튼을 누릅니다. 영작을 처음 할 경우에는 화면이 검게 나옵니다. 왼쪽 상단에 있는 이미지를 클릭합니다. 그런 다음 허용 버튼을 누릅니다. 영작은 Practice와 테스트로 이루어져 있는데 Practice에서 Next 버튼을 누릅니다. 가운데 있는 이미지를 잘 보고 아래에 있는 한글 뜻에 맞게 영작합니다. 단어를 입력합니다.
대명사 I는 항상 대문자로 쓰세요.
단어를 입력한 후 스페이스바를 눌러서 오답이 나올 경우에는 선생님이 설명을 해줍니다.
대명사 I는 항상 대문자로 쓰세요.
세 번 틀렸을 경우에는 정답이 나오고 다음 단어를 입력할 수 있게 됩니다. 문장을 다 입력했다면 스페이스바를 누릅니다. 그러면 Next 버튼이 나오는데 이때 다시 한번 스페이스바를 누르면 다음 문제로 넘어갑니다. 이와 같은 방식으로 20문제를 연습을 하고 연습이 다 끝나면 다시 동일한 문제로 시험을 보게 됩니다.